귀여움으로 장식한 공부, 좋아하는 캐릭터와 함께하는 필기구 정리. 아니 웬걸, 귀여운 동물 모양의 필통이 있다 그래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포장을 열어보니 귀여운 Capybara 캐릭터가 반기네요. 크기도 적당해서 손에 착 감기고요. 부드러운 플러시 재질이라 만지는 맛이 있어요. 잠금 부분도 튼튼하게 잘 되어 있고 열어보니 안쪽 공간이 꽤 넉넉해요. 펜을 쏟아 넣어도 될 만큼 대용량이에요. 필통으로 사용해도 좋지만 이어폰이나 충전 코드 보관하기에도 딱이에요. 환경 친화적인 재료로 만들어져서 안심할 수 있고 어린이들에게도 안전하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만화 Capybara 플러시 연필 케이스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길이가 19cm로 적당해서 휴대하기 좋은 크기예요. 겉은 부드러운 플러시 천으로 되어 있어 만질 때 기분이 좋고요. 안에도 공간이 넉넉해서 연필, 볼펜, 지우개 같은 문구류를 넣어봤어요. 뭐 화장품 가방으로도 쓸 수 있다 그래서 립스틱도 넣어봤는데요. 휴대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귀여워서 학생이나 직장인 모두에게 추천해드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귀여운 수달 펭귄 필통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배송이 엄청 빨리 왔어요. 박스에서 꺼내보니 귀여움이 폭발하더라고요. 사이즈는 다른 필통들과 비교해도 넉넉했고요. 재질은 패브릭이라 부드럽고 가벼웠어요. 필기도구를 넣어보니까 공간 활용도가 아주 훌륭했고요. 귀여운 만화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에요. 개인적으로 캐릭터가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